안녕하십니까. 이십육 회 남상훈입니다. 자, 저 옆에 그, 그 동료들한테 지금 날씨가 지금 여기가 추워요. 눈이 내리나 봐요. 한번 손 한번 잡아주세요. 옆, 옆 사람. 따, 따뜻한 온기가 느끼는지 옆에 있는. 아무튼 저 요거 지금 유인물이 나가는데, 에, 유인물이 나가는 동안에 아, 아가씨 이거 옮기는 거 조금만 하세요. 이거 심각한, 아주 심각한 얘기 하고 있어요. 예, 오늘이 팔월 십팔일인데 어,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팔일 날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때 아시죠? 도끼만행 팔월 십팔일이요. 어, 그때 대포폰이 걸려갖고 야, 왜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군대 끌려가지 않나 이렇게 고민했던 시절인데 오늘이 그날 팔월 십팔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징기스칸이 사망하는 날도 팔월 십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징기스칸 대, 대신해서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자, 유인물 다 받으셨죠? 안 받았어요? 어, 이 인 일 조로. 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육 회 남상훈입니다. 제 나이는 마흔한 살입니다. 작년에 사십 주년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흔한 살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 그 오이시디 나이 계산하는 거 아시죠? 나이 곱하기 영 점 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세가 되면은 육십 곱하기 영 점 칠 하면은 마흔두 살이 자기 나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다 젊은 분이 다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그 연회비 이렇게 면제하는 나이가 그 사무총장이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백 세 시대를 살기 때문에 선배님들도 다 내세요. 저희들도 끝까지 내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이십육 회가 어 이십육 회를 마지막으로 농구부가 없어졌습니다. 우리 전통의 그 대성동공고 농구부가 어 이십육 회를 마지막으로 농구부가 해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해체된 이유를 알아보니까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성동기계공고로 바꾸면서 농구부 때문에 자격증 따는 애들이 미달된다. 그래서 없애는 방안이 있고, 저는 이제 밴드부인데 밴드부 애들하고 싸워서 야 없애자 골치 아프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설이 있는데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목적에 보면은 선진화 단계별 농구부라고 운동부라고 되어 있죠. 옛날에는 엘리트라 그래갖고 농구 잘하는 애들만 와서 막 선수 이런 개념을 했는데 지금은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 학생 수가 우리 때만 해도 천 명이 됐었는데 지금 이백오십 명밖에 안 돼요. 걔네들도 저 농구를 다 이렇게 농구 교실을 해서 가르칠 수가 있고, 농구하게 되면은 키가 좀 커요. 그래서 학부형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특기생은 따로 있습니다. 특기생은. 특기생은 또 학업하고 전념해서 옛날에는 뭐 사 강 안에 들어야 대학을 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신 성적만 잘 받고 운동 어느 정도 하면은 좋은 대학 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대학 갈 수 있는 퍼센트가 우리 학교에 나와서 십육 퍼센트밖에 대학교를 못 간답니다. 근데 어느 대학을 갔나 알아보니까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농구 하나만 잘해도 우리가 서울에 있는 열아홉 개 대학, 열아홉 개 대학에서 농구부가 있어요. 그 대학을 가면은, 대학도 많이 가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명문 고등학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말 리그라가 있어요. 주말 리그. 요즘 오 일째 수업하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 날은 리그전을 해요. 리그전. 홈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그게 한 사백 개가 넘어요. 그 팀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농구 체육관이 있는 우리 학교에서 농구가 없다는 거는 정말 실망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현실태에 보면은 어, 우리가 공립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창단 삼 년 후에는 지도자 비용을 삼천만 원씩 서울시 교육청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사립은 천오백만 원, 공립은 삼천만 원. 그러면은 삼 년 후에까지 우리가 잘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농구 특기생, 그 특기생들 얘기하는 겁니다. 농구팀 운영비는 제가 이제 그 양정고등학교, 서울에 있는 몇 개 고등학교 물어보니까 전부 수익자 부담입니다. 학부형들이 얼마씩 내서 농구부를 운영, 출전을 위해서 하고 학교에서 이제 체육기금으로 조금씩 지원해주고. 그래서 현재 그 만약에 그 저희가 농구부를 창단을 한다면은 현재 중학교, 서울에 있는 중학교가 한 열 개 팀이 되고 고등학교가 아홉 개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 선발하는 데는 정말 특별한 문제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농구 잘하는 애들을 스카우트하는 것도 저희가 어 수익자 부담 없는 삼 년간 우리 자체 내에서 해결만 된다면은 정말 우수한 성적, 우수한 학생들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 년 정도만 지나면은 저희가 그 성동공고 농구가 옛날에 명문 농구부가 될 거라고 틀림없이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단 비용인데, 요게 이제 그 돈, 아까 얘기하는 게 뭐 돈 문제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다운됐었는데, 요건 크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왜냐면은 동문을 큰 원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운동부를 창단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계신 분들 보면은 여기 사기 선배부터 한 삼십 대 우리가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아이디어도 없습니다. 뭐 저도 성초회 회원인데 성초에 골프 치는 사람 몇 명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그 젊은 애들 그거 할 수가 없어요. 먹고 살기 바쁘죠. 어떻게 감히 골프 치고 그렇습니까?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동문과 재학생의 한, 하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그 우리 총동문회가 존폐 위험성이 있다고 저는 틀림없이 생각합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되면은 이렇게 모이, 모이질 않습니다. 지금 선배들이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이어달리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운동부가 있는 학교는 지금도 모입니다. 지금은 옛날에 제가 밴드부 있을 때 장충체육관에 가서 결승전 갑니다. 응원하러. 그러면은 동문들이 몇 명 없어요. 왜? 연락 체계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얼마든지 전국이 어디에서 하더라도 저희 동문들이 다 가서 우리 학교 모교를 응원하고, 학교에서 또 경기를 한다 그러면 학교에서 모여서 응원하고, 그게 가장 큰 힘의 그 동문 활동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가상으로 해서 만약에 농구부를 창, 창단한다면 어떨까 해서 설문을 좀 해봤습니다. 몇몇 사람한테. 이억 정도가 있으면 삼 년간 버티고 삼 년 후에는 우리가 매년 삼천만 원씩 받고 수익자 부담으로 돌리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돈이 안 들어가는데, 해서 개인적으로 저도 모금 활동을 돈을 받은 게 아니라 가상 모금을 해봤더니 한 이천만 원 정도는 제가 모금을 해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이걸 하라는 건 아니고 동문들이 심사 깊이 한번 생각을 해 주십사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요거를 그 추진하기 위해서 이십 회 그 농구부 네 분, 그 최명용 또 농구부에 관련된 네 분을 모시고 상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행정적인 지원, 그러니까 중고농구연맹하고 서울시 교육청에서 있는 행정적인 지원은 백 퍼센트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창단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어 이십사 회 또 이십육 회에서 농구인들을 제가 이 여기에 있는 문건을 작성해서 농구인들한테 내가 돌렸습니다. 그래서 농구인들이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고맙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본인들이 해야 될 일을 우리 동문, 이렇게 동문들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 아무튼 이게 지금 당장은 뭐 여기서 오엑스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동문을 위해서 발전된 방향을 제가 안건을 제시하는 거니까 요거를 좀 한층 더 가일층 깊게 생각을 한번 하시고, 정말 우리 성동공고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대성동공고가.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성동공고 들어오는 퍼센트가 전국의 오십 퍼센트 미만 애들이 우리 학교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학도 보내주고 뭐 여러 가지 안건을 많이 하고 있는데, 농구 운동부가 있는 학교는 명문이 되고 있어요. 선린상고 우리보다 안 좋아요. 야구부 있어서 지금 들어가요. 어차피 애들이 우, 웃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대리를 불러서 타고 가는데, 저 이제 성동공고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자기는 선린상고 나오는데 야구부가 있어서 제가 공부를 좀 못, 공부에 관심이 없었는데 많이 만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운동부라는 게 굉장히 큰 힘을 주는구나. 그래서 어, 운동부 재창단에 다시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좀 해주시고, 여기서 관건이 뭐냐면은 의지입니다. 의지. 총동문회에서 이거 창단 한번 합시다 하는 의지하고, 또 학교하고 동, 이게 싹 양대산맥을 이루어야 됩니다. 학교에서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습니다. 학교에서 왜, 왜냐하면 학교에서 이제 감독이 나오고 우리 여기서는 이제 지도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걸 창단을 해야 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필요하는데, 아마 이제 명예회장님께서는 탁구 창단 한번 해보셨죠? 진진고등학교 탁구 창단 한번 하셨죠? 그래서 잘 알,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현재 이십오 회 이교식 교장님이 우리 학교 저한테는 이제 일 년 선배인데 농구에 대해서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차종석 선배님, 그 농구 그분이 관심을 좀 갖고 계세요? 네, 이거, 이게 얼마나 좋은 일, 이게 막 올해가 이거 창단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못하면은 이런 안건이 또 이제 사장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억이라는 돈은 여기서 내라는 돈이 아닙니다. 이거는 당당하게 우리가 총동문회가 비상하는 길입니다. 이거는 총동문회가 이렇게 지금 뭐 재정사정이 어렵고, 제가 판단할 때는 이 농구부를 창단한다고 총동문회에서 힘이 모아지면은 한 오억 정도는 총동문회 가서 이억 주고 한 삼억 쓸 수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낼 수 있는 사람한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문을 큰 원안에다 집어넣는 겁니다. 이거는. 마지막 결론을 좀 하겠습니다. 에, 농구부 재창단을 해서 우리 전통을 살려야 되겠습니다. 성동공고 지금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지, 정말이에요. 애들이 성동공고 나왔다고 얘기를 안 합니다. 애들이.
아, 정말 그래요. 그리고 지, 지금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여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우리 동문들 운동장에 가면 여학생들이 응원한다니까요. 치어리더들이 있어요, 우리 성동공고. 그리고 학창시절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추억을 좀 공유하고, 그 다음에 그 모교에 대한 애교심을 동문을 삼 개월 고민하고 한 달 준비해서 이 자리에서 짧게 보고를 드렸지만은 정말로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 주십시오. 자, 목숨을 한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동공고 재창단의 동문의 큰 힘을 모읍시다. 이상입니다.
이 내용도 여기서 뭐 거수로 할 수.